이사님,
어,
카핸드 홈페이지에 청주에 계신 고객님이 싼타페 씨엠 문의하셨는데 확인하셨어요?
어, 지금 이제 확인하려고 지금 여기에 왔어.
예.
지금 내 뒤에 있는 차 있지?
아, 앞에 있는 차요?
어때? 깨끗하지?
어우, 깨끗하네요, 차.
확인해 봐야겠지만 어, 괜찮을 것 같아. 그래서 이 차를 한번 소개하려고.
아, 그래요? 아, 예.
같이 보자. 지금 청주에서 의뢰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어, 지금 저희가 여러 차종을 고른 후에 그중에서 최적의 차량을 찾았습니다. 지금 성능 점검표에는 미세누유 없고 무사고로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외부를 확인하고 실내를 확인하고 그 다음 하부까지 확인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네트나 이런 데 범퍼 이런 데 보면 새 차처럼 깔끔합니다. 한번 보시죠. 스톤 자국이나 일절 기스, 생활기스 없습니다. 너무 잘 관리한 것 같아요. 단지 흠이라면 요 라이트 부분 같은데 이렇게 좀 약간 이렇게 때가 껴 있는데요. 이건 뭐 크게 운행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펜더도 마찬가지고요. 다, 어, 광택까지 내서 지금 전혀, 어, 중고차 나온 느낌이 아니라 새 차 같은 이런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이런 데께 약간의 생활기스도 있는데, 어, 이런 것은 뭐 전혀 문제가 될 게 없고요. 요거는 이제는 문콕 방지용으로 붙던 스폰지가 옛날 처음에 새 차 출고했을 때 나왔던 스폰지 같은데, 어, 올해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좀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우리 김 팀장님도 한번 보시면 어떠신 것 같으세요?
어, 산뜻하네요, 차가.
산뜻하죠? 기스 하나도 없죠.
예, 예.
외관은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음,
한번 뒤 트렁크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약간의 생활 기스나 이런 사용감이 있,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좀 깔끔하게 사용을 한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좀 짐을 실었긴 했나 봐요. 이런 이렇게 기스가 있는 거 보니까 전혀 뭐 운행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음,
여기에도 이제 공구 박스가 있고 또 삼각대, 또 소화기까지, 어, 다 처음에 새 차 샀을 때 다 있었던 물품들이 그대로 다 있습니다. 이거는 시트를 이렇게 들으면, 어, 칠 인승, 어, 시트를 사용할 수 있고요. 짐을 실 땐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넓게 짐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아, 사고 부위는 없고 교체 부위는 없습니다. 조수석 측면도 바라보는데요. 어, 문콕이나 이런 것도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합니다. 어, 지금까지 이렇게 문콕이 없는 거 보면 거의 새 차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혀 없습니다. 아주 깔끔합니다. 그리고 이 차가 옵션이 많이 들어있어요. 한번 실내를 지금부터 이제는 외장을 보셨으니까 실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타이어 먼저 조금 잠깐 보고 들어갈게요. 타이어 보면 이런 데 이렇게 약간 이렇게 <laughs> 좀 문제가 있긴 한데 뭐 운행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트레이드도 어느 정도 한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tread 남아있고요. 뒷타이어도 약간의 뭐 휠기스는 많이 있는데 tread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어, 한번 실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들어와서 가죽 시트로 되어 있고요. 뒷좌석은 어, 많이 사용을 하지 않은 것 같아요. 어, 사용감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보이시죠? 네, 이렇게 사용할 수 있고요. 푸시 누르면 여기에 컵 홀더까지 이렇게 들어있어서 뒷좌석 승객분들이 편안하게 승차할 수 있고요. 음료 등을 이렇게 섭취할 수 있게 편안하게 되어 있습니다. 앞에 화면 좀 한번 보여주십시오. 지금 시동을 걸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시동 먼저 한번 걸어볼게요. 시동을 걸, 버튼 시동입니다. 요 당시 연식에 이 버튼 시동 키가 있는 게 흔하지 않습니다. 네, 한 번에 부르르 잘 걸립니다. 이 차는 옵션이 조금 많이 있습니다. 이쪽에 먼저 보면 보이시죠? 메모리 시트 기능이 있어요. 메모리 시트 기능이 뭐냐면 이 시트가 자동적으로 기억시켜서 그러면은 일 번 누르면 일 번에 맞는, 이 번에 맞는, 자, 이렇게 움직이죠? 시트가 지금 이렇게 시트가 막 움직이죠? 일 번 누르면 이렇게 막 자동으로 이렇게 시트가 맞춰지죠? 내가 원하는 자세를 맞춰놓고 세팅을 하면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이 타더라도 여러 사람이 타더라도 내 몸에 맞는 최적의 시트 자세를 만들어 놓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 접이식 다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 포드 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당시에 고급차가 아니었으면 포드 램프가 장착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auto light control이 되어 있고 핸들 리모컨이 여기 꽉 차 있습니다. 음성인식 기능부터 해서 핸즈프리 기능 다양하게 다 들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작동 잘 되고 있고요. 네, 원하시는 지점 주소 검색해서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소모품 관리나 이런 거 여러 가지를 설정도 할 수 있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알려주고 그렇게 합니다. 소모품 관리 설정 같은 거 이런 것도 할 수가 있고요. 엔진, 디젤, 변속, 자동 변속기 이런 것도 여러 가지 테스트 할 수 있는 조건이 됩니다. 지금 상태는 지금 최적의 상태고 엔진 소리 또한 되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에어컨은 오토 에어컨이에요. 오토 듀얼 에어컨인데요. 네, 이렇게 필수 자동으로 디지털식으로 높일 수가 있고 또 낮출 수도 있습니다. 에어컨 자동으로 작동할 수 있고요. 이렇게 모두 풍향 방향 위치 이렇게 바꿀 수 있고요. 네, 온도 듀얼식이라 조수석 따로만, 조수석은 히터 틀고 이쪽은 에어컨 할 수 있습니다. 이거 듀얼 누르면 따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통풍 시트까지 이거는 달려있어요. 통풍 시트까지. 이렇게 통풍 시트, 열선, 그 다음 조수석은 열선 시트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기아 변속을 하는데 충격 없습니다. 네, 오래된 차의 그 약간 미세한 충격 외에는 충격이 거의 없다 이렇게 봅니다. 자, 자연스럽게 변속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실내도 약간 이제 조수석 시트 한번 보여주시죠. 조수석 시트 이렇게 약간의 이런 데 사용감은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뭐 지저분하거나 뭐 교체할 정도는 수준은 아니고요. 어느 정도 깔끔하게 잘 관리된 것 같습니다. 다 가죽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기능이 있는 이씨엠 룸미러가 되어 있고, 자, 이제 라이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드라이트.
라이트.
정상입니다.
정상입니다.
아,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제 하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보시는 것처럼 전체적으로 하부는 깨끗합니다. 약간의 부식은 보이지만 이천십이 년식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정말 양호한 상태입니다. 특히 로커암 부식도 크지 않아 큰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참고로 마후라는 새 것으로 교체가 되었고 뒷좌석 코일 스프링도 상태가 아주 좋아 보입니다. 아마도 교환된 것으로 보입니다. 타이어도 보면 전반적으로 큰 문제가 없고 주행에 무리가 없을 정도로 양호합니다. 하부를 전체적으로 살펴보았는데 금속 조인트, 부싱 등 주요 부품 모두가 문제가 없는 상태입니다. 정말 관리가 잘된 차량이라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은 이 점 영 씨알디아이 십육 밸브 디젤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 엔진은 백팔십사 마력과 사십 점 킬로그램 미터의 토크를 자랑하며 연비도 뛰어난 효율성을 보여줍니다. 시동을 걸어보니 엔진의 진동도 거의 느껴지지 않고 정말 부드럽게 작동합니다. 미세누유조차 없는 상태라서 장거리 주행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의뢰하신 고객님께 이 영상을 찍어서, 어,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고객님께서는 이미, 어, 이십만 원 계약금을 보내주셨기 때문에 오늘 하부까지 제가 깔끔하게 점검을 했습니다. 하부도 마후라나 이쪽 부분은 교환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리고 또 뒤쪽 쇼바도 교환을 한 것 같아요. 깨끗합니다. 전체적으로 하부도 아주 깔끔한 상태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내 손안의 중고차 카핸드 대표 정기열이었습니다.